안녕하세요. 어리버리 농부 청계 아빠입니다. 오늘 그래도 비가 잠깐 그쳤어요. 오늘 오전에 계속 비가 왔었는데 잠깐 그쳐가지고 <clears throat> 계속 그 닭장 안에 있다가 애들 일단 오늘을 또 이래 잠깐 그칠 때 애들 좀 방사를 해줄 필요가 있거든요. 계속 닭장 안에 있으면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풀어놔줬고, 일단은 지금 좀 문제가 좀 있어요. 어제 부모님께서 그 먹이주로 농장에 왔을 때 병아리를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아이고, 애들 놀래고 있는데 병아들이 너무 많이 커서 닭장 공간이 좀 많이 부족해요. 원래 여기 7마리 있었는데 지금 한 마리가 없는 이유가 지금 한 마리가 좀 쪼였어요. 공간이 좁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러다 보니까 카니발리즘이라고 해야 되죠. 네. 한 마리를 괴롭혔어요. 약한 애를 괴롭혔던 부분이다 보니까 등이 좀 까진 상태예요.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 등이 좀 까졌고, 이제 어미가 그래도 신기한 게 원래 저 정도쯤 자라면 이제 새끼들을 육아를 안 해야 되는데 육아를 계속 하고 있어요. 얘가 지금 거의 뭐 한 달 넘어가는데 병아리들이 이제 얘들을 병아리장으로 옮길 예정입니다. 병아리장으로 옮길 거고 일단 옮겨 놓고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기 보이시면은 쟤도 지금 꽁지털이 다 쪼인 거예요. 지금 쟤도 따로 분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같이 있으면은 또 위험하다 보니까 꽁지털이 좀 어느 정도 자라고 합사를 시킬 예정이에요. 데리고 왔고요. 지금 이 친구가 지금 꼬리 깃털이 없어요. 얘는 괜찮은 것 같고, 얘도 지금 서로 쪼아가지고 여기 상처가 좀 있는 것 같은데 보이시죠? 이쪽 상처가 좀 있어요. 얘들 두 마리 제외하고, 얘도 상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안 되겠는데 이대로 넣으면은 상처가 없는 애가 없네.
오늘 제가 깜빡하고 소독약이랑 이런 것도 안 가져왔는데 상처가 없는 애가 없어요. 특히나 얘가 가장 심했던 것 같아요. 어머니가 제일 먼저 발견해가 얘인데, 기다려봐. 여기 엉덩이 있는데 얘도 쪼였는데 지금 한두 마리 빼고는 다 지금 상태가 이래요. 아, 큰일이네. 한 마리씩 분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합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상처가 다 아물고. 아, 집에서 강옥실 가져와야 되겠다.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에이, 가면 안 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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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잠깐 기다리고 있어. 지금 일단은 전부 다 따로따로 분리를 하기가 어렵고, 지금 대략 한 두 마리 제외하고 한 5마리 정도는 상처가 조금씩 있어요. 그런데 없는 애들 위주로 애들을 여기 합사를 시킬 거고, 2마리 정도 합사를 하고 5마리는 따로 분리를 한 다음에 한 일주일 정도 따로 키워서 해야 될 것 같고, 얘는 일단은 상처 같은 건 없어요. 상처 같은 건 없는데 일단 상처가 발생되는 경우의 수들을 생각을 해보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털이 이렇게 조금씩 자라는 데 있죠. 이런 포인트 같은데 살색이랑 깃털색이랑 다르다 보니까 요거를 쪼아요. 쫓는 습성이 있어요. 그리고 꼬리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요런데 조금 조금씩 쫓다 보니까 거기에 상처가 발생이 되고 거기를 쫓는 건데, 자꾸 자 끊는데 엉덩이가 똥구멍이 벌렁벌렁 거리니까 이런데 잘 쪼아요. 잘 쫓고, 그래 나중에 탈장이 생기고 나중에 사망에 이르기까지 하고 있고요. 여기 꽁지털 같은데 잘 쫓고, 그리고 얘네들이 발가락이 이렇게 날카로워요. 날카롭다 보니까 얘네들이 어미라든가 동료 병아리들한테 올라타다 보면 기스가 이렇게 나요. 그래서 쪼는 경우도 있고, 사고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제가 잘못한 거는 너무 좁은데 오래 놔뒀어요. 합사를 시킬까 고민을 했었는데, 어미닭이 잘 품어주고 있어가지고 잘 육아를 하고 있길래 했는데, 지금 어미닭은 지금 배회하고 있어요. 병아리를 뺏겨가지고 <laughs> 지금 배회하고 있는데, 이따가 촬영해가지고 여기다가 그 옆에 그 영상을 <laughs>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배회하는 영상을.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같이 놔둘 순 없고, 지금 보고 있는데 요런 데도 쪼을 수가 있다 보니까, 아이고 살짝 피멍이 살짝 들긴 했는데 이쪽에 요 안쪽 깃털 안쪽으로 피멍이 들긴 했는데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빨갛더라고요. 피는 안 났어요. 다행히 상처가 벌어지거나 이런 건 아닌데 쪼았던 흔적이 좀 보여요. 얘들이 쪼으면 일단 피멍이 생기고 피멍이 생긴 다음에 상처가 생기고 뭐 이런 경우도 있고, 바로 상처가 생겨가지고 그때부터 막 쪼아대는 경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이렇게 합사를 시키고 나머지 애들은 따로 분리를 한 다음에 일주일 동안 상처 치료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어리버리 농부 청계아빠였습니다. 안 괴롭히겠지? 괴롭히면 안 돼. 보시면은 대개도 지금 꼬리 쪽에 상처가 좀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상처가 다 아물 때까지, 얘 같은 경우에 깃털이 다 날 때까지, 꼬리 꽁지 깃털이 다 날 때까지 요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대략 일주일 이상 걸릴 것 같고 다른 애들은 일주일 안에 될 것 같아요. 지금 일단 공간이 없어서 얘네들을 일단 여기 사각박스에다가 이렇게 탑을 쌓아 가지고 각각 한 마리씩 지금 분리를 해놨고, 같이 놔두면 아무래도 물어 뜯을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뭐 어느 정도 넓은 공간에는 괜찮은데 지금 좁다 보니까 5마리 다는 합사를 못 시키고, 일단 혹시라도 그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각각 별도로 이렇게 한 마리씩 분리 사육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렇습니다. 아유, 부끄러워 미치겠습니다 지금. 할 일이 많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길 걸 예상은 했는데 조치를 취하질 않아요. 제가 지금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비도 오고 이러니까 몸도 많이 좀 아프고, 나이가 드니까 비가 오면은 많이 컸죠. 비가 오면은 삭신이 쑤십니다. 아휴, 죽겠어요 아주. 얘들 많이 컸어요. 제가 셋째, 저기 들어가려고 하는 애가 셋째고, 참고로 등치가 제일 작은 애가 첫째예요. 둘째, 셋째가 등치가 빨리 자라네요 지금 희한하게. 첫째가 항상 앞장을 서요. 얘가 서열이 딱 정해져 있어 가지고요. <laughs> 내가 앞장을 쓴다고 얘기하면 네가 앞장을 빨리 서야지. 뒷짐지고 있으면 어떡해.
거의 쟤들이 따라다니는 수준인데, 제 말이 끝나기도 무섭게 쟤들 두 마리가 앞장서서 가니고 알아듣는 것 같기도 하고. 얘가 반대로 돌아옵니다. 그럼 쟤들 따라와요. 이리와, 따라와. 건강아, 건강. 야이 건강. 그렇지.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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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어디가? 어디 가니? 아, 물 마시러 가니? 빗물인데 저거. 몸단장합니다. 둘째가 날개가 좀 많이 길어요. 좀 특이하게. 좀 비정상적으로 긴 것 같기도 하고. 앞장서는 게 셋째, 오른쪽에 있는 게 둘째, 왼쪽에 있는 게 셋째. 첫째는 목욕하고 있고요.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흘렀는데, 지금 오리가 지금 9마리밖에 안 보이죠? 지금 2마리는 지금 저쪽에 재활원에 갔고요. 네. 저기 재활하고 있습니다. 한 마리는 다리를 절고 있고, 무좀인지 무슨 굳은 살이 박혀가지고 한쪽 다리를 좀 절어요. 한 마리는. 한 마리는 처음에 기운 없었던 친구였고, 걔는 회복이 다 됐는데, 일단 여기 오리장 지을 때까지만 거기서 지내게 하고, 오리장 짓는 대로 저기 거위랑 같이 옮겨줄 예정이고요. 얘네들이 요즘 사료 맛에 길들여져 가지고 풀을 잘 안 뜯어 먹습니다. 아주 깡패같이 지금 밤인데도 지금 창고 앞에서 지금 땡깡 피우고 있어요. 안에 안 들어가고 사료 갖다 넣어줬는데 지금 이렇게 땡깡 피우고 있습니다. 집에 가야 되는데 힘들게. 집에 들어가자. 나도 집에 가게. 집에 좀 가. 먹이 넣어놨잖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제가 좀 컨디션이 좀 회복되는 대로 영상을 좀 제대로 좀 애들 많이 보여줄 거고요. 지금 저기 그 샤모는 지금 각각 격리된 상태로 잘 지내고 있고, 일단 걔는 회복 중이라기보다는 버티고 있어요. 지금 머리 까진 친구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복구가 될 것 같진 않아요. 아무래도 그게 그런 부분이고, 저기 누구죠? 다른 애들은 다 잘 지내고 있고, 지금 샤모가 품었던 관상닭은 지금 좀 두 마리 남았는데, 그 바둑이 색깔처럼 뭐 그 검은 털이 올라오더라고요. 좀 특이하게. 하여튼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요. 또 뭐 있더라? 뒤에 종계장, 뒤뜰 종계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양계망을 쳐놨는데 구간망을 한 번 더 둘러야 될 것 같아요. 참새들이 자꾸 들어와 가지고 사료를 좀 먹은 것 같습니다. 동네 참새들이 저희 집에 다 모여 있는 것 같아요. 하여튼 그래야 될 것 같고, 하여튼 할 일은 많고 시간은 없습니다. 하여튼 그런 상태다 보니까 이해해 주시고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영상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어리버리 농부 청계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들어가자 이제. 발로 파에 찍히면 안 되는데. 아이고, 엉덩이야. 야, 발로 파제키지 마. 내려와. 내려와. <laughs> 잘 먹네. 얘들 거도 지금 세팅을 다 마쳤고요. 원래는 저기 누구죠? 그 농장에 병아리들 때문에 구매를 했어요. 걔네들만 하려고 구매를 했는데, 아이고, 의미가 있을라나? 어쨌든 분리하는데 좀 도움이 되려고 했었던 부분도 있고, 아무래도 이게 더 깔끔하고, 지금 여기가 너무 어설퍼요. 지금 정리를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그래가지고, 일단 사는 김에 얘들 것까지 샀어요. 그 칸수로 따지면은 이제 12칸이 되는 거죠. 12마리 병동이 마련이 된 겁니다. 혹시나 아픈 병아리라든가 성조가 있으면은 여기다가 분리를 해서 사육을 할 수 있는 게 생겼어요. 이게 케이지 가격이 생각보다 비쌉니다. 요거가 지금 보니까 가로 하나, 둘, 셋, 넷, 가로가 한 7, 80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높이는 한 3, 40cm 정도 되고, 네, 이쪽 길이도 비슷해요. 이것도 한 3, 40cm 정도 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하나가 한 43,000원에서 5,000원 정도 해요. 지금 옥션 쪽에 제가 구매를 한 게, 거기서 최저가로 구매를 했었던 게 34,000원? 가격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어휴, 야, 물 쏟는다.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요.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들은 최저가 구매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판매가 늘푸른 농원인가 거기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서 구매를 하시면 40,000원대 가격에서 43,000원 요렇게 판매가 되고 있고, 옥션에서 회원 구매를 하든 비회원 구매를 하든 하면은 30,000원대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장점이 있어요. 지금 근데 얘네들이 머리가 왔다 갔다 거리고 있다 보니까 혹시라도 저러다가 다른 애들 꽁지라든가 이런 거 쫓지 않을까 좀 걱정스럽긴 한데, 일단 얘네들은 카니발리즘 보다가는 서로 싸우다 보니까 요렇게 싸움 본능이 좀 심하다 보니까 요렇게 다친 거거든요. 얘가 밥은 잘 먹어요. 밥은 잘 먹는데도 살이 잘 안 찌고, 그렇게 아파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계속 지켜봐야 되고, 다른 애들 크기에 비해서 아직 왜소합니다. 이게 왜소하고 그런 부분이 있고, 지금 크기가 얘들 둘이 좀 크고 얘들 둘은 좀 <laughs> 제가 신경을 좀 못 썼더니만 좀 작아요. 금방 따라잡을 겁니다. 얘들은 밥을 좀 넉넉하게 줬어요. 근데 얘들 같은 경우에는 좀 적게 적게 주다 보니까, 분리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밥 주기도 불편하고 하다 보니까 케이지를 구매한 부분도 있어요. 일단 두서없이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좀 우기가 좀 지나가고 여유로우면은 영상 자주자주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이상 어리버리 농부 청계아빠였습니다.